모니터를 켜주세요.
동현이 형한테 주고 싶고요. 제일 큰 거 누다. 미니미니하고 귀여우니까 이건 대휘를 줄게요. 왠지 이게 색깔이 제일 하얘요. 이걸 웅이 형 줄게요. 웅이 형 하얘니까. 뭐 할래요?
저는 형이 골라주는 거예요.
되게 귀여우니까 귀여운 거.
감사드리고 제가 이거 꼭 키워서 죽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인장.
아 얼만큼 좋아해? 아 얼만큼 좋아해? 아 얼만큼 좋아해? 좋아해?
뭔데? 뭔데?
이거 하트 같은 거 좀 띄워주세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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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현실적이게 많이.
잠깐만.
아니. 너와 함께하는 이 순간. 안녕하세요, 대휘입니다.
잠깐 동생한테 힘을 쓸 수는 없어서.
형, 내가 대휘야. 우진이 형 가자. 가위바위보, 대휘야. 아니야, 우진이 형, 빨리 지금 가. 우진이 형, 지금이야. 빨리 가.
MC님 너무 편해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맞나요?
우진이 너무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좋긴 한데. 그건 좋긴 한데.
제 문제를 형이 맞추시면 돼요. 쌍꺼풀은 왼쪽에 있다. OX. 오. 정답입니다. 오. 정답입니다. 오. 네, 누려보세요.
아니
친한 멤버는 저는 대휘 씨와 똑같이 우진 씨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좀 우진 씨가 조금 대휘 씨를 좀 사랑하는 입장으로서 받아주지 않지만 그래도 내심 좋아하는 그런 마음.
사랑하는 입장.
니 언제까지 할 끼고? 짝사랑.
대휘야, 그 가방 뭐야?
한 말씀만 해주세요.
대휘야, 그 가방 뭐야?
한 말씀만 해주세요. 한 말씀만 해주세요.
난 대휘고 이건 협찬이.
아, 굿.
헤이. 오늘 막방이에요. 막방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려요. 카우 감. 분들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후속곡 초현실 또 하는데 그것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제 손이 마이크 지금 제 가운데 손가락이 삥 나와 있거든요. 그럼 저는 이만 빠바바.
우리 대휘는 머리 올리면 멋있지, 머리 내리면 귀엽지. 혼자 다 하네.
이 세상 매력과 이 세상 멋있음은 다 형이 다 가져갔잖아.
야 어떻게
이 욕심쟁이.
귀여워. 야 근데 진짜 너가 말하는 건 너무 얼걸려서 못 듣겠어.
얼굴에서 못 듣겠어. 대휘야, 만약 너가 날 만나기 전으로 돌아간다면 그때 선택하라고 해도 넌 지금과 같을 거야?
그게 뭔 소리야? 그게 뭔 소리야?
나.
아, 당연하지.
나로 하자.
당연하지. 하지.
카메라 그럼 없다 생각하고.
어.
아, 거짓말.
이 네 명을 선택하겠지.
아, 거짓말.
이 네 명을 선택하겠지.
아, 거짓말.
이 네 명을 선택하겠지.
줘봐.
왜? 이거 내 거야.
아, 너 건 거 알아. 아, 너 건 거 알아. 소개시켜줄게. 대휘의 인생 네컷. 대휘는 뭐 오늘 이거 해서 귀여운 게 아니라 대휘는 항상 귀엽기 때문에 뭐 웅이 윙크 윙크 앙 앙 앙.
맞아요.
대휘야 더 해도 돼. 완전 잘 나와. 더 해도 돼. 카메라 딱 내리면서 윙크 마지막.
대휘야, 평소에 멤버들 중에 누가 너를 제일 귀여워하는 것 같다고 느껴? 저는 에비뉴가 가장 귀여워해주는 것 같아요, 저를. 그러니까 에비뉴도
아니, 대휘야 멤버라고 했잖아.
멤버들.
에비뉴가 멤버죠.
그러니까 멤버긴 한데 우리 세 명 중에요.
멤버죠. 네.
여기 방에 있는 사람들 중에
나 약간 자부심 느끼거든.
형이라고 생각해요, 형은?
난 완전 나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완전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데.
우진이 형 가만히 있잖아요. 우진이 형이 제일 귀여워하죠, 사실.
그쵸.
제일 귀여워하죠, 사실.
그쵸.
네. 저는 뭐 당연하기 때문에 가만히 있었죠.
네.
아,
츤데레.
아니 쉬지를 않고 와요.
아, 쉬지 않고 와.
그러니까 피곤할 법도 하잖아요. 컴백 주 원래 첫 주가 제일 힘든 거 아시죠?
네.
그쵸, 그쵸.
근데 계속 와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데 와, 형 안 피곤해?
아, 귀여운데?
좋아요, 형. 좋아요, 형.
아, 앞으로 더 노력할게, 대휘야.
좋습니다.
기대.
아니에요.
기대.
한 명으로 충분하다 생각해요.
기대.
오케이.
저도 지금 귀찮아하고 있어가지고 네, 두 명 하면 더 힘들어질 거예요.
아니에요.
기대, 대휘.
기대 대휘야.
팬분들이 절대 하지 말라고 너는, 절대 하지 말라고 너는 꽁꽁 싸매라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할 생각은 없습니다. 전혀 못 만들어서 안 하는 건 아니고요. 팬분들을 위해 안 하는 겁니다.
살쪘다 얼굴에. <laughs> 살쪘다 얼굴에. <laughs>
그지? 볼살이 자꾸 찌네. 안 쪘어, 대휘야. 얼굴 살 쪘어요. 근데 왜 얼굴이 찔까? 원래 얼굴부터 찌나요?
확실한 건 뭔지 알아?
뭔데?
너가 살찌나 안 찌나 귀엽다는 거야. 너가 살찌나 안 찌나 귀엽다는 거야. 너가 살찌나 안 찌나 귀엽다는 거야. 뭐야? 뭐야? 나 이거 거울인 줄 알았어. 나 그래서 내 옆에 여기 둘밖에 없는데 거울인 줄 알았어.
너무 좁은데?
개 도베르만 막 골든 리트리버 좀 이런 도베르만 멋있는 것 같아요.
진돗개가 될 수도 있겠고.
다음에 앨범 보라색 어때?
아, 얘 보라색 좋아하니까? 아, 얘 보라색 좋아하니까?
좋아요, 좋아요.
왜 웃어? 왜 웃어? 다음 앨범 보라색 어때?
좋아, 좋아.
보라색도 괜찮은데 그 대표님과 한번 상의를
그거는 회사랑 한번 상의를 해봅시다.
왜?
그래.
왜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아니에요.
애교 시작.
진짜.
<laughs> 귀여워. 또 해달라고 하면 해주잖아.
애교 바로 해. 아, 애교래.
다음은 웅씨.
아, 애교래.
다음은 웅씨.
저는 오늘 옷을 찢었어요.
아, 아,
옷을 찢었어요. 옷을 찢었어요.
저희는 과연 무엇에 이렇게 빠졌을까요? 과연 무엇에 이렇게 빠졌을까요? 눈 동그래졌죠?
초상권 있어요.
화! 화장을 하고 왔지.
이.
이제 뭘 해야 될까?
틀!
트러치 V에.
아, 야.
오.
이진법. 아, 뭐라 그러지? 그거?
대.
대.
대충 만들려고 했는데
인가?
이.
이대휘 사랑해.
동현이 형.
딱 맞췄지? 야, 딱 맞췄죠? 딱 맞췄죠? 들어오면서 무조건.
아니 근데 이거 오해의 소지가 있다. 여기 괜찮네.
왜 이렇게 뿌옇게 나와? 안녕.